Counting Star 이 차 예선으로 이제 제대로 알게 되고 제가 좀 찾아봤었는데 이 친구가 승승장구를 하면서 계속 올라오는 걸 보고 뭔가 약간 느낌이 왔었어요. 아, 뭐 피처링 들어올 것 같은데? 저한테? 이제 들어오더라고요. 하면서 이제 Good Night이라는 노래가 딱 만들어졌어요. 가이드 버전이. 근데 여기에는 비오가 아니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. 비오가 안 된다면 안 내려고 했어요. 근데 마침 흔쾌히 해주고 거의 하루 만에 되게 수월하게 했던 에피소드가 있습니다.
Yeah, 절대 돌아가지 않아. I don't wanna go back. 그때가 내게 뭐 같아. 매일 바랬던 게 love me. 네가 불러도 이제 바로 가지 않을 거야 너희 집. 나도 할 만큼은 했어. 어른스러운 게 좋대서 이렇게 벌려고 했고 너에게 다른 향기가 나도 감긴 척을 또 했었고 Every day was my solo trip. 울지마 우우우우. 다음에 얘기해. 자자 잘자 good night.
이제 내 감정은 더 무뎌져. 마주보기 싫어 머리를 숙여. 잘못한 거 없어 왜 울어 넌?
But I don't wanna go back.
I think about you but I won't call back. 미안해 요즘 맘처럼 안 돼. 아직 많이 멀었어 나 I got no time to love. 너가 떠나려 해도 나는 잡을 수 없어. 또 늦을 것 같아. 잘자 good night. 내일 얘기해. 잘자 good night. I think about you but I won't call back. 미안해 요즘 맘처럼 안 돼.